안녕하십니까. 원칙과 신뢰의 송인웅입니다. 오늘 저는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성장 발전하는 회사를 망하게 하고 사천여 명의 주주들을 거지로 만든 사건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팩트입니다. 요즘 대전지방법원 안팎에서 회자되고 있는 엠비지 사건은 한마디로 사법적인 국가 시스템이 무너진 사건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검찰, 경찰 및 법원이란 국가 권력에 의해 지역 벤처기업인 엠비지그룹이 도산되고 있습니다. 결국 엠비지에 투자한 주주들 사천여 명이 길거리에 내몰려 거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 형법 제백이십사 조 직권남용 불법감금이란 범죄가 실행됐습니다. 불법감금은 명백한 인권침해, 인권유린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대한민국에는 이를 통제하거나 관리 처벌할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나라냐, 이게 법이냐 라고 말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티비조선은 탐사보도 세븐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엠비지그룹 일천억 원대 투자 사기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사건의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사건을 개요를 밝히고자 합니다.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저질러진 형법 제백이십사 조 불법감금 사건이라 집중 취재했습니다. 대전을 발칵 뒤집어 놓은 엠비지그룹 일천억 원대 투자 사기 사건은 서울지방경찰청이 이천십칠 년 삼월경 엠비지를 모함한 자들로부터 허위 내용의 진술조서를 받았고 엠비지가 홍보한 사업이 모두 허위라고 조작해서 조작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수사 개시 후 무려 일 년 육 개월이 경과하여 서울중앙지검에 송치했고, 서울중앙지검은 대전지방검찰청에 이송해 형사부의 단일 사기 사건으로 배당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티비조선 등 언론과 짜고 특수부로 재배당하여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 압수수색을 대대적으로 실시하고 티비조선 탐사보도 세븐은 온통 허위 사실로 악랄한 선정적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사실들은 투자자인 목사와 티비조선 기자의 녹취록에 나타난 사실입니다.
그 직후인 이월 십팔일경 임동표 회장 등 피고인들과 참고인들이 은행 거래 내역만을 나열한 허위 범죄 일람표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이십일 일천억 원대 투자 사기범으로 구속하고서는 천구십팔억 원의 추징보전명령 결정으로 엠비지 및 피고인들의 재산을 가압류했던 것입니다. 이후 삼월 칠일 공소 제기하면서 검찰은 임동표 회장 등이 이천십사 년 시월부터 지난 일월까지 방문 판매 업체를 운영하면서 주식이 상장되면 엄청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고 속여 투자자 이천백삼십일 명으로부터 천이백십사억 원을 가로챘다는 혐의로 기소했다고 대전일보 기사에 보도됐습니다. 즉, 구속한 이유는 사기에 의한 주식 투자입니다. 그 범죄 내역은 주주 이천백삼십일 명의 주식 투자자금 천이백십사억 원입니다. 그런데 팔월 이십칠일 변경된 공소장에는 허위 홍보하는 방법으로 다수의 피해자들을 기망하여 이천백칠십오 명의 주식대금 명목 천이백삼십칠억 원으로 바뀌었고 다단계 판매 조직을 운영하였다며 일 단계 후원수당을 지급하였다고 명시하였습니다. 당초에 주식 투자 사기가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인 다단계로 피해자 이천백삼십일 명이 이천백칠십오 명으로 또 피해 금액 천이백십사억 원이 천이백삼십칠억 원으로 변한 것입니다. 여기서 알, 알 수 있듯이 피해자 피해 금액이 달라졌습니다. 물론 피해 금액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수가 다르다는데 기자는 뭔가 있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특히 더 중요한 사실, 것은 팔월 이십칠일 변경된 공소장의 범죄 사실이 다단계란 사실입니다. 변경된 공소장에서 명시된 범죄 사실 일 단계 후원수당 지급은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오 호의 다단계가 아닙니다. 명백한 사실오인으로 범죄 사실이 아님에도 구속영장을 발부하였고 인신을 구속한 것입니다. 형법 제백이십사 조의 불법감금죄를 검찰과 법원이 저지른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명백한 인신감금이라는 인권침해 유린행위를 만방의 호소에도 통제하거나 관리처벌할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운 문제, 문제일 겁니다. 불법감금을 인정하면 검찰과 재판부를 당장 구속해 칠 년 이하의 징역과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를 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는 자본주의의 산물이고 각자의 판단에 의해 책임지게 돼 있습니다. 검찰이 문제 삼는 것은 주식을 매도한 방식이 다단계냐입니다. 그러나 다단계가 아닌 후원방판으로 판명돼 이천십칠 년도에 대전 지방검찰청에서 혐의 없음 처분된 사항입니다. 결국 다단계가 아님에도 다단계란 범죄 사실로 구속영장을 재청구해 피고인 열두 명을 구속, 수감, 불법 감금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에, 검찰의 구속 취소 신청에 대한 의견서에는 변종 다단계 판매 조직의 양상을 보이고 있다면서 방문 판매업 규정의 규범력 확보를 위하여 혐의 유무에 대한 다각적인 검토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확정되지도 않은 범죄 혐의로 구속했음을 자인한 것과 같습니다. 이게 대전지방검찰청 특수부 검찰의 수준이라니 공권력 남용입니다. 공소장 변경의 중요함은 요즘 회자되고 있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의 공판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공범, 범행일시, 장소, 범행 방법, 행사 목적 등이 모두 중대하게 변경됐다며 동일성 인정이 어려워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지 않겠다는 재판부와 공소장을 변경하려는 검찰 간의 다툼이 화제입니다. 공소장 변경은 공소사실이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위에서만 허용됩니다. 그런데 왜 대전지방법원 재판부는 주식 투자 사기를 다단계로 또 피해자 수가 다른 공소장 변경을 해주고 재구속했을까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는 유명한 분이고 임동표 회장 등은 별 볼일 없는 기업인에 불과해서라면 이 또한 인권 침해 행위입니다. 구 년 전 설립된 유망 벤처기업을 도산시키고 주주 사천여 명을 길거리로 내몬 검, 경찰, 법원 등 국가 권력에 의해 범죄가 조작된 사건입니다. 불법을 행하면서까지 엠비지와 주주들 사천여 명을 망하게 할 이유가 무엇인가요? 대부분의 엠비지 주주분들은 회사가 잘 되면 내 재산 가치가 불어나고 덩달아 나도 잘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엠비지 주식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공판을 방청했을 때 재판장은 십이월 이십삼 일 오전에 증거조사를 종료하고 오후에 피고인신문을 시작해 내년 팔 일, 일월 팔 일, 일월 십 일 마치겠다고 했습니다. 피고인신문이 끝나면 검사는 사건 전반에 대한 의견을 밝히고 적정한 형의 선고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검사의 의견 진술이 끝나면 변호인과 피고인이 순차적으로 검사의 의견에 대한 반박을 하고 사건에 관한 의견을 제시하고 최종 변론을 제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월 초경 판결 선고가 되겠지요. 그러나 이 절차 또한 불법입니다. 불법 감금된 상태에서 재판 진행은 무효이기 때문입니다. 무효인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대전지방법원, 대전고등법원, 대법원의 불법 감금에 대한 재판 진행은 무효라고 주장해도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를 지향하겠다는 법무부도 나몰라라 하고 있고, 국가인권위원회도 법원의 재판에 관한 사항이라 조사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우리나라 법의 최후 보루인 법무부에서 온 답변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대검찰청 소관 업무에 해당하므로 대검찰청으로 이송하여 그 처리 결과를 통보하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검찰청은 법무부 소관 아닌가요? 공소제기돼 재판에 회부되면 재판부 책임이 아닌가요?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인권전담기구인 국가인권위원회의 관계자는 허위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발부한, 그리고 불법 감금 상태에서 재판 진행 중인 재판장 등을 고소 고발하라고 합니다. 어쩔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